내신, 소방, 수능, 공무원, 소방영어, 문법의 신, 동사 네 번째 영상을 하겠습니다. 그죠? 기타 동사의 여러 가지 용법들을 공부하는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죠? 주의해야 할 동사는 일단 말하다, 그죠? 말하다라는 동사에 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Say라는 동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죠? 첫 번째 기억입니다. 나의 시계는 1시다. 내 시계에 따르면 1시다. 그죠? 이때는 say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리고 say 뒤에는 say yes, 맞다, say no, say goodbye 이런 말들이 나올 때 보통 우리가 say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tell을 쓸 때는 이 거짓말하다, tell a lie, 또 진실을 말하다, 농담하다, 그죠? 이 세 가지를 기억해 좋을 것 같아요. Tell a lie, tell the truth, 그리고 tell a joke, 그죠? 이런 것들. 또 talk을 쓰면은, 그죠? 이게 to를 붙여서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입니다. 그죠? Talk to her, 그녀에게, 그죠? 그녀에게 말을 걸다, 그죠? 말을. 그리고 speak를 쓰는 경우에는, 그죠? 이 speak를 쓰는 경우에는 외국어의 경우, 그죠? Speak French, 또 뭐다? 누구에게 말을 걸다. Talk to, 그죠? Talk, 그죠? He talked to her. She spoke to her. 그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이 say와 tell을 가지고 좀 구별을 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얘가 뭐냐면요. Say는 바로 that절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say를 쓰는 경우에는 청자, 듣는 청자 앞에 반드시 to라고 전치사를 써야 되는 거죠. Tell의 경우에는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그죠? 바로 말하는 거예요. 그죠? 바로 tell 청자 that절을 쓴다는 거죠. 요 두 개의 구조를 좀 구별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밑에 나와 있는 이런 동사들이 있죠. 다 말하다 동사잖아요. 그죠? 언급하다, 소개하다. 그죠? 얘네들은 뭐다? 뭐 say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Say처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Say처럼. 그래서 반드시 청자를 쓸 때는 뭐 한다? 요렇게, 그죠? 전치사 to를 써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explain 썼습니다. 그죠? 그 다음, 그렇죠. To를 이렇게 써준 거죠. He explained. 그리고 이때 뭐 한다? 이렇게 절이 나올 때는 이렇게 that절을 뒤에 쓰는데, 보통 이렇게 명사로 나올 때는 뭐 한다? 앞에 써주고 to me. 그는 나한테 그 어려움을 설명했다. 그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이 문장은 그러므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근데 뭡니까 지금? Her라는 청자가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Her라는 청자가 나왔는데, 그죠? 전치사가 없죠? Tell을 써야 되죠. He told her that. 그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그가 그것을 할 거라고. 그죠? 를 써야 된다. 자, 원하다는 동사 hope하고 want가 있는데, 그죠? Hope하고 want가 있습니다. 그죠? Hope하고 want의 뭔데? 만약에 내가 hope을 쓰면 어떻게 한다? 또 want를 쓰면 어떻게 한다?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Hope를 쓰면은 뭐 한다? 그렇죠. Hope일 때는 뭐 쓰고? 네, that절을 씁니다. 그죠? That절. That 주어 동사가 가능합니다. 그죠? That 주어 동사가 가능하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 목적어를 적고 to부정사를 적어주고, 그죠? 목적어를 적고 to부정사를 적는 요 구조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근데 반대로 want의 경우에는 that 주어 동사를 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데 목적어를 적고, 그죠? 목적어를 적고 to부정사를 쓰는 이 구조는 뭐다? 가능하다는 거죠. 얘네들을 구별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hope을 썼을 때, 그죠? I hope that you will go there 맞는 문장이죠. I hope you to go there는 틀린 문장이고, I want that는 틀린 문장이고, I want you to go there는 맞는 문장이고, 얘네들을 비교해서 기억을 하시면, 그죠? 서로 반대되는 거. 그리고 오형식으로 사용할 수 없는 거죠. hope 있다, 그죠? 얘는 뭐 한다? 이런 식으로 주어, 목적. 이 실제로 얘가 뭐가 되고, 얘가 목적어가 되고, 얘가 목적보가 되는 오형식 구조죠. 그죠? 이런 오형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hope 말고도 demand나 insist, propose, suggest, say 이런 말들이 있으니까, 그죠? 얘네들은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that절을 써서 사용을 해야지, 그죠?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구조로 쓰면은 안 된다는 거 같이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빌리다는 동사예요. 그죠? lend는 빌려주다고, 그죠? lend. 나한테 빌려주세요. Lend me some money. 그죠? borrow는 빌리다입니다. 그죠? I borrow some money from her. 근데 빌렸다는 거죠. 근데 use는 이것도 빌리다인데 얘는 뭐다? 눈에 보이는 겁니다. 앞에서, 그죠? 우리 앞에서 눈에 보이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렇게 펜 좀 빌려줘도 되겠니? 이 펜 내가 사용해도 되겠니? 그죠? 뭐 사용하는 거죠. 잠시. 근데 한국말로 하면 빌리잖아요. 펜 좀 빌려줄래 할 때 펜 가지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때는 뭐 한다? use를 쓰는 거예요. 그죠? May I use your pen이라고, 그죠? 이렇게, 그죠? 내가 네 눈앞에서, 그죠? 이 펜 좀 사용해. 그런데 얘는 뭡니까? 그녀에게 내가 돈 빌리는 건 앞에서 쓰는 게 아니고 가지고 가는 거죠. 그죠? 바로 같은 빌리다지만 이거 좀 구분해 주시고요. Loan은 이자를 받고 대출하다고, 렌트는 토지, 집, 차입니다를 빌리는 겁니다. 그죠? Hire는 고용하다. 그죠? Hire는 고용하다. 그죠? Employ, 그죠? 고용하는 경우, 그죠? 그다음 let은 세 놓다입니다. 그죠? This room is to let 하면 이거 뭐다? 이 집은 세 놓아진 집이라는 거죠. 그죠? 세 놓다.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더 기억할 게 뭐냐면 우리가 win을 쓰면 win, 그죠? Win. Win을 쓰면 이기다 이렇게 하는데 win the game이죠. 그죠? 이기는 거는 win the game. 게임을 이기는 거죠. Win the race. 그죠? 레이스를 이긴다는 거. 또 뭐다? Win the prize, 그죠? 상을 타는 경우, win the game, win the prize, 그죠? Win the race, 그죠? 게임이나 레이스를 이기는 상을 타답니다. 그죠? 근데 상대방을 이기다 할 때는 어쩐다? 상대방을 내가 누구누구를 이기다 할 때는 뭐 쓴다? 그죠? Beat를 씁니다. Beat 상대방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상대방에서 이기다 할 때는 beat를 쓰고, 그죠? 또 뭐 한다? 이기다 할 때 beat 대신에 아니면 defeat를 써서, 그죠? 상대방을 이때는 뭐 한다? 이기다. 이때는 beat나 defeat의 뜻이 이기다가 됩니다. 그죠? 물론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헷갈리는 게, 그죠? 이 defeat이, 그죠? 그냥 이 defeat을 명사로 쓰면 뭡니까? 명사로 쓰면 얘는 명사로 쓰면 패배인데, 그죠? 얘를 동사로 쓰면 상대방을 패배시키다. 그리고 보다 이기다가 됩니다. 이렇게 같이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또 기타 동사 중에서, 그죠? 영향을 끼치자, A죠, 그죠? 여기는. 근데 뭐다? effect, 영향을 끼치다. 이건 뭐다? Have effect on이죠, 그죠? Have 쓰고 effect 명사로 사용된 것이고 E로 되는 경우죠. 이렇게 A로 사용되는 것은 동사로 사용되는 것으로 그의 노력은 그 결과에 영향을 끼쳤다. 그의 노력은 had an effect, 영향을 끼쳤다. 그죠? 그럼 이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죠? 그렇죠. 그냥 influence를 쓸 수 있습니다. 그죠? influence, 그죠? 이렇게 동사죠. 또 명사로 그냥 influence를 그죠? 같이 이렇게 써도 괜찮죠. 그죠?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되는 거를 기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take, bring, fetch인데, 그죠? take는 뭡니까? 같이 있다가, 그죠? 같이 이렇게 가는 거죠. 같이 가는 거, 그죠? 같이 가지고, 이거 가져가는 거, 데려가는 거. 나는 나의 딸을 동물원에 데리고 갔다, 그죠? 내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가는 거, 그죠? 여기에 물건이 있다 시면 그 물건을 가지고 가는 거죠. Bring은 뭡니까? Bring은 그죠? 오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 오는 경우, 그죠? 물건이 오는 경우는 뭐다? Bring이랍니다. 그죠? What brought you here는 그죠? 무엇이 너를 여기에 오게 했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왔니? 뭐 왜 왔니? 이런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왜 왔니 할 때 why did you come 하면 이거는 시비를 거는 거죠. 그죠? 시비 걸 때 why did you come 하면 이건 아니고 어떻게 쓴다? 이렇게보다는 이렇게 what brought you here? 무엇 때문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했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how did you come here? 이런 식으로 how did you come 이렇게 쓴다 그죠? How did you come here? How did you come 쓰면 얘는 뭡니까? 방법을 물어보는 거죠. 어떤 방법을 통해서 너는 여기 왔냐? 방법을 물어보는 거 how를 쓰는 거. Why를 쓰면 시비를 걸기 때문에 what brought you here라고 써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Fetch를 쓰는 건 뭐다? 가서, 그죠? 그게 가서 거기에 있는 물건 여기 있고 여기 있다가 내가 가서 그 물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뭐합니까? 강아지 데리고 나가서 산책했다가 공 던지면 강아지 뭐 공 주워오라고 하잖아요. 그때 fetch the ball, 그죠? 공 주워 와라. 그죠? Fetch the ball, 그죠? 가서 가져오는 거, 그죠? Take는 가져가는 거, 그죠? Bring은 가지고 오는 것, fetch는 가서 가져오는 것. 헷갈리지 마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make, 그죠? Oneself. PP는 뭐 한다? 능동입니다. 형태 형태가 이렇게 PP 되어 있지만 의미상으로 이 oneself가 뭐 한다? PP 되도록 시키다. 능동으로 나는 만들었다. 자신이 이해되도록 영어로. 나는 영어를 이해한다. 그죠? I made myself understood in English가 I understood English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PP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반드시 PP라는 거. 그죠? 얘는 과거 동사고, 그죠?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참고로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그죠? 이 훔치다라는 게 있습니다. 훔치다, 그죠? 이 stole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 steal, stole, stolen, 그죠? 물건을 훔치는 거예요, 그죠? 그 도둑은 물건, 그죠? 크게 물건이잖아요, 그죠? 물건을 훔쳤다. 그 책은 뭐한다? 훔침을 당했다, 그죠? 그 물건이 되는 거죠. 수동태가 될 때는 뭐한다? 주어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사물이 되는 겁니다. Steal이 수동태 될 때 주어가 사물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He was stolen은 틀린 게 되고, 이렇게 the book was stolen이라고 적든지 아니면 she had, 그는 당했다. 그녀의 백이 stolen, 훔침을 당했다. 이렇게 stolen을 쓰든지 해야 된다. 그죠? 요거를 기억하세요. 같이 바뀐 뭐냐면 rob인데요. 이 rob의 경우는 뭐 한다? 바로 수동태가 되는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rob A of B의 구조입니다. 그죠? 누구누구에게서, 그죠? B를 강탈하다, 빼앗다, 그죠? 훔치다. 그러니까 그녀는 넘어와서 강탈당했다. 그녀는 강당했다. 무엇을? Of the book, 그 책이. 얘가 수동태로 넘어가면 됩니까? 이 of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she was robbed of the book. 그죠? rob이 수동태는 주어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여기 전치사 of를 꼭 써야 된다는 거. 얘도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니까 adopt O입니다. 그다음 adopt A고 영어는 E죠. 그죠? 얘는 뭐하다? 채택하다, 입양하다입니다. 그죠? Adopt은 뭐다? 그죠? 발췌하다, 각색하다. 그죠? 우리가 어떤 책에서 뭘 발췌했다, 아니면 어떤 책을 뭐로 각색한 경우죠. 뭐 소설을 영화로 만들었다, 뭐 드라마로 만드는 경우 있잖아요. 또 적응하다가 되고, 얘는 뭐다? 능숙하다가 됩니다. 자, 그녀는 두 명의 아이를 뭐 했다? 저 오죠? 입양한 거죠. 그 지문은 뭐 한다? 발췌되어졌다. 소설로부터. 그죠? 우리가 시험에 출제할 때 요 지문, 뭐 독해 문제 나왔다 칩시다. 그죠? 그럼 이게 뭐다? 아, 소설로부터 이 지문, passage가 발췌됐다. 뭐 되겠죠. 그녀는 뭐 했다? 새로운 상황에 잘 적응한다는 됐죠. 그죠? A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뭐 한다? 게임하는데 능숙하다가 됩니다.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반복이에요. 그죠? 특히 봉사편을 반복하시면 문장이 잘 끊어 보인다는데 이 네 번째 얘가 바로, 그죠? 여러 가지 복잡하고 헷갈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네 번째 영상은, 그죠? 뭐 다른 영상도 마찬가지로 여러 번 반복해서 제가 보라고 말씀드리지만 특히 네 번째는 몇 번 반복해서 보시는 게, 그리고 같이 제가 하는 것처럼 아 이건 이거다 이건 이거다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반복해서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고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